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테라퓨틱스 말씀을 드리도록 합니다. 자, 모회사 에이치엘비의 폭등세가 테라퓨틱스를 좀 올렸다, 막 이렇게 볼 수도 있지만, 자, 테라만의 강점도 그 에이치엘비의 재료 때문에 오히려 부각이 더 됐다고 봐야 되는 겁니다. 네, 이 부분은요, 어, 제가 일전에 몇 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네, 에이치엘비가 그러니까 재료가 ESMO 건의 가이드라인 등재건의 재료가 나왔으면서 폭등을 했고, 그러면 테라 같은 경우도 모멘텀이 될 수 있는 재료가 나올 것에 대한 기대가 있다는 걸 우리가 생각을 꼭 하셔야 돼요. 네, 물론 이제 모회사가 올랐고, 그리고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네, 결국 에이치엘비가 씨비를, 테라의 씨비를 인수하면서 지분 확대 효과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지만 이것까지 동반 급등 요인으로 작용이 됐어요. 근데 테라만의 강점도 하나 나올 게 또 있다, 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제가 말씀을 드릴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지금의 그 주가 위치, 물론 급등을 해서 좋습니다만 지금의 주가 위치하고 물량 분포, 그리고 위쪽으로 가는데 어렵게 가냐 쉽게 가냐, 네, 어떤 방향성을 갖고 어떤 어, 상황으로 갈 것이냐, 네, 이 부분도 제가 아울러서 결론을 제가 드릴 거예요. 네, 그러니까 중요한 말씀 많이 드리니까 경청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요즘 새롭게 예, 여러분들이 예, 바닥에서 모아서 비중을 크게 해서 큰 수익을 낼 매집주, 요 매집주를 말씀을 드릴 겁니다. 영상 후반부에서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테라퓨틱스 말씀을 드리도록 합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그리고 그 응원 많이 주시고 계시죠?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어, 진짜 감사드리고요. 정확하고 좋은 영상으로 계속 보답할 거니까 많이 성원해 주세요. 자, 여러분 에이치엘비가 폭등을 했죠. 폭등을 했고, 지금 현재 에이치엘비의 모습을 보면 이제 팔만 엘비를 돌파를 해가지고 그 다음은 이제 십만 엘비 거의 온 거고 십이만 엘비까지 갈 거고요. 테라퓨틱스도 물론 그 영향을 당연히 간접적으로 받을 겁니다. 아, 이전에 말씀을 드린 대로 십이까지 에이치엘비가 인수를 했기 때문에 그래요. 네. 자, 여러분들 그거는 다 익히 알고 있는 건의 재료입니다. 그죠? 네. 네, 요런 건 때문에 에이치엘비가 폭등을 한 건 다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이게 지금 유럽 종양학회건의 일 차 치료제 등재된 것 때문에 이제 올린 건데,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음, 이 테라퓨틱스는 그와 비슷한 유사한 건의 모멘텀이 있느냐? 네, 있습니다. 그죠? 네. 그거를 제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물론 그 건과 관련해서는 제가 계속적으로 텔방에서 신속히 업데이트 드리면서 말씀을 가장 먼저 드리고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꼭 이 텔방에 들어오세요. 입장이라고 문자 주셔서 실시간 정보 받으시는 게 대단히 중요하고요.
자, 그게 이제 제가 볼 때는 이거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거 몇 번 말씀을 드렸죠. 테라퓨틱스가 작년에도 사월 달에 그 에이에이씨알 재료가 교모세포종, 교모세포종 관련해서 있었습니다. 초록도 발표하고요. 그러니까 이게 일단 테라퓨틱스도 모멘텀이 될 거예요. 네, HLB 같은 경우는 결국 ESMO 학회, 그죠? 네, 요, 요건의 모멘텀이 발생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 그죠? 요건의 모멘텀이 발생한 겁니다. 지금 학회를 보면 이제 에스모도 있고, 자, 그에 앞서서 이제 에이에이씨알 Annual Meeting, 에이에이씨알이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사월 달이지만 이 초록 같은 경우는 삼 말 사 초에 발표가 되니까 삼 말 사 초라고 한다면 지금 이 말입니다. 이월 말이에요. 아, 움직일 수, 미리 움직일 수 있는 거리가 된단 말이에요. 그죠? 자, 요거를 좀 주목을 해봐야 돼요. 그게 또 알게 모르게 지금 현재는 주가에 아직 그, 그 에이에이씨알 건에 대한 재료가 안 나왔습니다만 요건이 이제 나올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근데 주가는 항상 미리 오른단 말이에요. 요것도 지금 이제 도움이 되고 있는 거예요. 물론 topline과 license out은 당연하고 이것이 큰 호재라는 건 여러분도 잘 알고 있는 건이고, 요것도 삼 말 사 초에 나올 개연성이 높은 데다가 이 에이에이씨알 건의 재료도 지금 이제 모멘텀이 될 수 있단 말이에요. 올리면 올린 핑계거리로 반드시 그게 나올 겁니다. 그죠? 근데 그게 아직 노출이 안 됐다는 거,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꼭 생각하셔야 된다 이겁니다. 그죠? 네, 그걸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아, 그러니까 지금 뭐 단타 매매를 하는 신한 창구 같은 데서 어, 얘네들 뭐 또 단타 치려고 들어왔었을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만, 여하튼 십삼만 주나 많이 매수가 들어온 것도 어, 다 그 분위기 알기 때문에 얘네들도 어, 이렇게 들어온 거다. 네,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고요. 음, 얘네들은 뭐 단기 창구이기 때문에 우리가 크게 의식하진 않지만 연속성을 갖고 또 들어올 수도 있는 거예요. 네, 그런 부분도 우리가 앞으로 checking을 할 거고, 그리고 또 하나는 여러분들에게 이전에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네, 드렸을 겁니다. 네, 맞아요. 몇 번, 몇, 어, 몇 번 전에 방송에서 말씀드렸죠. 구천 원, 구천오백 원대에 상당한 콘크리트 지지대가 있다. 네. 자, 이 가격대 지지대 라인으로 해서 힘을 낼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만 예상대로 지금 현재 전개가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 이걸 뚫어냈던 부분이기 때문에 저항, 아, 저항이 아니라 지지대로 작용이 되면서 다시 위쪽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 거죠. 지금 이제 위쪽으로 올라가면은 어, 사실 이제 매물층이 엷은 가격대이기 때문에 예, 재료만 있고 분위기 괜찮으면 쉽게 갈 수 있어요. 이 고점 다시 도전할 수 있는 겁니다. 그죠? 예. 그걸 우리가 꼭 알고 좀 자신감을 갖고 가셔야 되겠다. 이 말씀을 좀 다시 한번 드리고 싶은 거고요. 어, 그겁니다, 여러분. 예, 오늘 제가 말씀드린 골자는 그거고요. 음, 여하튼 여러분께 이제는 먼저 지금 에이치엘비 테라의 재료가 없이 올랐잖아요. 지금 물론 에이치엘비 재료 때문에 오른 것도 있지만 진짜 이제 그 topline 데이터나 또는 라이센스 아웃 건이나 또는 에이에이씨알 건과 관련해서 재료가 이제 나올 수 있어요. 예. 요거 나오면 바로 어, 힘이 더 강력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요건과 관련해서는 여하튼 정보 들어오면 바로 여러분들한테 제가 말씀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이 요 전번으로 테라퓨틱스 이렇게 꼭 문자를 주시고요. 텔레그램 방에 꼭 들어오세요. 네, 입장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초대해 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끝까지 케어할 겁니다. 네. 자, 그렇게 말씀드리고 파이팅 하시기 바라겠고요. 음, 제가 그리고 매집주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죠. 아, 요거 말씀을 드릴 거니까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매집주입니다. 네, 왜 매집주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드렸냐면요. 이거는 위쪽으로 치고 올라가는데 계속 따라가서 사는 게 아니에요. 흔들 때 몇 번에 걸쳐서 나눠서 매집을 해서, 네, 그래서 시세를 나중에 크게 터뜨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비중을 좀 더 많이 실을 수 있는 거죠. 밑바닥에서. 네, 그런 매매로 할 수 있는 게 바로 매집주입니다. 이 매집주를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 주가는 이 만 삼천 원에서 이만 원 정도, 그러니까 적당하죠. 네, 너무 높지도 않고 너무 낮지도 않은, 네, 그런 정도 수준입니다. 섹터는 소형주 아니에요. 네, 중형주에서 골랐습니다. 그만큼 안전성도 있으면서 더블 정도 가격을 목표로 하는 그런 종목입니다. 네, 시총이 한 삼천억 내지 칠천억 정도 수준이고요. 네, 자본 총계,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제 재산이죠. 재산. 회사의 재산이 이천오백억 내지 오천억 정도 수준이니까 뭐 걸리적거릴 게 없다는 얘기예요. 네, 요런 종목을 제가 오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이 투자 기간은 이 개월 내지 사 개월, 뭐 빠르면 일, 이 개월 안에도 터질 수가 있죠. 하지만 우리가 비중을 좀 나눠서 비중을 좀 어느 정도 실어볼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기간은 좀 여유 있게 잡으시는 게 더 좋다. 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이 종목의 주봉 차트를 한번 확인해 보면은요. 네. 자, 요런 식으로 돼 있어요. 네, 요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여기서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주봉상으로 쌍바닥 패턴을 만들었다는 거는요. 네, 엄청나게 바닥을 확실하게 다졌다는 그런 신호로 볼 수 있는 거죠. 아, 일단 그게 특징적이다. 주봉으로 쌍바닥 만들어 놓고 아, 약간은 올랐지만은 흔들 때 우리가 매수하는 개념이니까 그 나중에 이제 위쪽으로 크게 터질 수 있는 확률이 크고 비중을 좀 실을 수 있는 거죠. 예. 우리가 단기로 그냥 오늘 샀다 내일 팔고 이런 종목 아니기 때문에 예, 이런 종목이 결국 나중에 웃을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고, 보거든요. 예, 주봉 봤고요. 월봉 같은 경우 보면 월봉 같은 경우는 사실 아, 여기, 여기서 보시다시피 이제 이십 주선 위로 올라선 예가 없었어요. 근데 이번에 이십 주선 위로 확실히 올라타면서 상승을 시작하고 있다는 사인을 보여주는 겁니다. 예. 그렇게 볼 수 있어요. 예. 요런 정도의 주봉과 월봉을 현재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다. 네, 요거 말씀을 드린 거고요. 예, 특징은 그거예요. 네, 미국 글로벌 정책 대변화 최첨단 수혜 종목이다 라는 겁니다. 자, 이게 큰 거죠. 예. 미국 글로벌 정책 대변화는 아마 일, 이월 달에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금년 내내 역시 모멘텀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데 두 가지 분야에 연관이 돼 있어요. 미국은요, 위대한 미국 자꾸 그 이번에 새로 건설하자는 거잖아요. 결국 미국의 기술 경쟁력을 강화하는 데 올인할 겁니다. 그러니까 미국향 매출이 엄청 늘어날 거고요. 예, 유럽, 이유 쪽, 네, 이쪽의 매출도 급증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 요거 보시면은요, 아마 놀라실 거예요. 금년도 영업이익이 한 ten bagger로 증가될 그럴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현재, 예, 그 컨센서스는 그 정도로 현재 나와 있는데요. 자, 여기 한번 보시죠. 네, 여기 보시다시피, 자, 이게 이제 그 금년 영업이익 예상인데요. 금년 영업이익 예상이 열 배, 열 배 정도. 그러니까 작년 영업이익이 열 배 정도 급증할 전망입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작년부터 영업이익이 점증했고 금년에는 영업이익이 폭증합니다. 그 다음 내년에는 점증을 다시 하고요. 자, 네, 자 그렇다면은 예, 금년 영업이익 폭증이라고 한다면 주가는 미리 올리는 그런 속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예, 지금이 이제 흔들 때 들어가는 것이 적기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예, 금년 영업이익은 결국 올해 말 지나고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주가는 미리 기대감으로 오른다는 걸 생각하셔야 된다. 이게 포인트다. 네, 이걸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네. 자, 그 다음에 제가 말씀을 드릴 거는 여러분, 요걸 잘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음, 미국이 지금 뭘 준비하고 있어요? 네, 뭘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기술을 크게 끌어올리고 제조업을 부활시키는 데 목적이 있기 때문에 예, 요 미국의 요 준비 단계에 돌입한 이 분야가 올해의 전격 시작으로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예, 그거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대주주 overhang 이슈, 예, 물량 이슈가 일단 일단락 됐어요. 자, 그리고 중요한 거는 여러분 삼월 삼십일일부터 공매도가 재개가 됩니다. 피해가 전무한 그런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 공매도가 많을 종목이나 신용이 많이 걸린 종목, 이 비투 영향이 덜한 종목으로 볼 수 있는 것이 모멘텀이 될 수 있는 거리입니다. 이 신용 많은 종목은 공매도 대상 될 수 있어요. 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네. 자, 그리고 자금도 역시 풍부해요. 네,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예, 현금이 한 이, 삼천억 정도 수준이 됩니다. 예, 현금이 한 이, 삼천억. 유보율 같은 경우도 이천억, 이천 퍼센트 내지 삼천 퍼센트 정도. 네, 오 년간 그리고 최고 피비알 대비해서 사분의 일 정도 수준의 주가예요. 그만큼 메리트가 있다는 거죠. 예, 요겁니다. 요거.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종목은 꼭 매집을 하자고요. 매집을 하는데 한 번에 사는 게 아니라 나눠서 여러 번 살 거고요. 요 타이밍이라든가 비중이라든가 가격 이런 것들은 제가 바로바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예, 당연히 이제 매도할 시기까지 제가 케어를 하겠죠. 예, 당연한 겁니다. 여러분들이 공일공 팔삼오일 칠구사삼, 예, 여기로 매집주, 매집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뭐라고요? 네, 매집주요. 예, 매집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도와드릴 겁니다. 예, 꼭 문자 주시고, 아, 대박 투자 한번 하시기 바랍니다. 네. 자, 감사합니다.